여왕의 비행. 비행. 원래는 이거 아이템 써도 되긴 되지만 no 아이템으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템 되려나요? 이 여왕벌 공격 피하는 법은 일단 강력한 유닛을 뽑아야 해요. 일단 강력한 유닛을 먼저 뽑아서 저 벌 침을 피해야 해요. 보시면 압니다. 예. 자, 일단은 이건 카이 영상이기 때문에 카이 먼저 뽑도록 하고요. 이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속이 증가돼가지고 아주 좋아졌죠. 자, 메탈 뽑고. 자, 메탈도 피할 수 있으려나요? 아, 못 피했습니다. 괜찮아요. 어딜? 자, 여기서 애들 뽑아주시고 제비족 잡아주고. 아야. Get set ready go. 자, 세 번 만에 넉백했네요. 자, 미리 없애주고. 자, 강무트는 타이밍 때 뽑아야 합니다. 아이고, 침 맞고. 자, 이제 쌍기름 뽑아주고. 자, 늘보보가 한번 발사했을 때 해주고, 그리고 이 벌침 쐈을 때 바로 뽑기. 지린다. 타이밍 지린다. 야, 메탈은 못 지나갈 것 같은데? 야, 메탈 한 마리도 못 지나간 건 뭐냐? 야야야야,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메탈 한 마리 들어갔구나. 아, 안 보였네. 자, 카이 나올 때까지 버텨주고. 빵. 늘보보한테도 잘 버텨서 다행이네요. 아, 특급. 안돼. 특급, 아, 특급 못 지나갔어. 괜찮아요. 자, 두 번째 카이가 나올 텐데. 자, 제비족 잡고. 아, 안 돼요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매, 야매. 빵쌍. 아, 포 못 날렸지만 카이 두 번째 나왔어요.
자, 일단은 고기방패 뽑지 마시고, 고기방패 뽑으면은 저 여왕벌이 독침에 날려가지고, 아, 근데 날렸네요. 아, 막고 있어요. 안 돼요. 아, 날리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쌍기름 뽑아주고. 괜찮아요. 두 번째 강무 나올 타이밍 좀 봅시다. 이거 원래 템 쓰면은 그냥 끝나요. 솔직히 말해서. 자, 대벌을 발사해서 늘보보 공격 견제해 주시고. 아, 좀 카이야 지나가라. 야, 이속 업이 이렇게 늘어졌니? 자, 늘보보와 여왕벌 공격이 끝나면은 제비족 뽑도록 하죠. 아, 제비족이란다. 강무토. 들어갔다, 들어갔다. 빵! Come on, baby. 네, 딱 들어갔어. 딱 들어갔어. 빠세. 잘 봤어, 잘 봤어. 끝났어요. 늘보보가 없다면 여왕벌은 그냥 쉽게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잡읍시다. 아, 템 쓰고 싶은데, 혹시나 노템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어렵게, 좀 힘들게 깼네요. 아, 괜찮아요. 강무 좋아요. 끝났어요. 끝났어. KO. 너무 어렵진 않습니다. 역시 카이. 그러니까 여왕벌 침만 맞지 않으면은 여왕벌을 쉽게 상대하실 거예요. 늘보보도 쉽게 버티는 거 보니까 카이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들 카이 뽑으세요.